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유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 경자년 음력 일월부터 음력 유월까지 어, 원숭이띠 분들 상반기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육십오 세 병신생분들, 이분들 작년까지만 해도 운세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셨어요. 근데 이제 해가 바뀌면서 운세가 아주 좋으세요. 그리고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이 원하는 일은 모두 수월하게 어, 성취하실 수 있는 그런 시기, 그런 해가 되겠습니다. 크게 잘 불려나가실 수 있는 시기이니 열심히 달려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금전운으로 금전의 흐름이 좋습니다. 수입이 늘어나는 시기로 뜻하지 않은 곳에서 수입이 생기거나 이익을 보실 수 있겠고, 바라던 곳에서 자금 융통 또한 순조롭게 이루어지겠습니다. 그리고 목돈이 들어오거나 투자했던 곳에서 이익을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금 관리 잘 하시어서 풍요로운 시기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업인들의 경우에 활기찬 기운이 흐르겠습니다. 어, 계약의 성사가 순조롭고, 어, 거래처가 늘어나는 등 모든 것이, 어, 당신들께 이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업, 이동, 변동, 확장 등을 하셔도 좋으며 무리 없이 시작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어, 아무리 운이 좋다 하더라도 가역은 금물이고, 어, 욕심을 내시다 보면 스스로 내리막으로 인도하실 수 있으니 자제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문서운의 경우에 큰 문서이든 작은 문서이든 모두 다 잡으셔도 좋아요. 본인의 능력에 맞게 잡으시고 부동산이나 주식 등, 어, 투자를 생각하신다면은 길한 운세이시니 덤벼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도 과역은 삼가하시고 능력에 맞게 투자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의 경우에 일단 하시던 일에 있어서 계약의 연장이나, 어, 월급이 오르거나 아니면 조건이 더 좋은 곳으로 이직을, 어, 하게 되실 수도 있고 수입이 늘어나는 등 안정적인 시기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그 동료들과의 손발이 척척 잘 맞는 그런 시기로 일의 능률도 오르고 맡은 일에 있어서도 좋은 성과 결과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정으로도 부부간의 마음이 일심동체가 되는 시기로 부딪힘 없이 편안하고, 어, 안정된 생활을 하실 수 있으나 가족이나 친지 등 병환 소식이나 상문 소식 등을 들으실 수도 있겠으며 그로 인해서 어, 근심이 생기거나 하실 수 있으니 두루 살펴보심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서로 상부상조하실 수 있는 어, 그런 좋은 시기이며 나를 받쳐주고 도와주는 기인도 있겠으니 천군만마를 얻은과도 같다 하겠으며 그로 인해 명예가 생기고 풍요를 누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나를 모함하는 어, 시기 질투하는 사람 역시 있는 그런 시기이니 언행이나 행동에 있어서 항상 바르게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간질환, 그리고 폐질환, 그리고 기관지 갑상선 등의 질환에 유의하시고 그 외에 지방관리에도 소홀하지 마시고 꾸준한 음식 조절과 운동 등으로 지켜나가시고 그리고 끝으로 어, 코로나 역병이 나라에 돌고 있는 가운데 매우 심각합니다. 어쨌든 잘 대처하셔서 피해를 보시는 일이 없도록 예, 각 가정에 무사 평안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